자, 소주가 3개야. 3개 마십니다. 저겁니다. 자, 뭔지 한번 맞춰보시죠, 김용욱 씨. 첫 번째 시작합니까? 몸이 별로, 어떡하냐, 몸이. 첫 번째. 처음처럼이라고 하셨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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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정한 건 아니고요.
아, 아닙니까? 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몸이 너무 별로예요, 지금. 빨리 결정해주세요. 깜짝 놀랐어요. 주민밖에 안 돼요. 두 번째 드십니다. 과연 이 친구들 중에서 안주 드시면 안 돼요. 그런 거 안 돼요. 진짜 술 먹는 거 아니니까. 세 번째 드셔야 돼요. 물만 헹구시고, 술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. 아예 모르는 눈치인데?
<laughs> 음.
자, 이제 결정하셔야 돼요.
순서대로 해요.
자, 네네, 순서대로 해봅시다. 1번 이거라고? 이렇게 3개?
네.
정답은 꽝!
뭐?